여덟, 아홉, 하나,
자, 이제 웜업 끝났습니다.
일곱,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창피하게. 오랜만이에요. 카메라가 낯서네요. 자신 있으세요? <laughs> 열심히 해보십시다.
이게 조금씩 조금씩 올라갈 거예요.
아니 잠깐만. 지금 내려가면 어떡해요.
아니 근데 이게
흰색 선에 맞춰야지. 흰색 선 밑으로 가면 안 돼. <laughs>
저희 송다혜 사원이 체대 출신.
오!
별 기대는 하지 마세요.
아, 뭐야.
운동을 놓은 지 좀 됐기 때문에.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 말씀.
그동안이요? 솔직히 너무 바빴어요. 행사 스케줄 이런 거 하면서 근데 그 안에서 운동을 진짜 열심히 하려고 노력했거든요. 다행히 체지방 하나도 안 찌고 근육만 2kg에서 bulk up을 제대로 했어요.
시상식 때 MC 보시고 나서
네, 국어책 읽는 것 같다 하던데. 아니, 농담이 그래도 잘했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좋았어요. 좋은 경험이었어요. 근데 말 안 거셨으면 좋겠어요. 힘들어요. 쌤!
아니, 핸드폰으로 찍는 뭐 그런 가벼운 게 아니었구나.
안녕하세요. 2025 새해가 밝았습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오늘 열심히 또 운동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지금 현재 국내 최대 골프 퍼포먼스 센터 황상규 선생님.
뭘 최대야. 안녕하세요. 네, 황상규 트레이너라고 합니다.
<laughs>
네, 따라 하신다고 하니까 같이 한번 잘 다해시켜 보겠습니다.
빡세게.
마음가짐을.
안녕하세요. KLPGA 홍보팀 막내 송다혜라고 합니다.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아, 그 총대 매게 하는 거구나. 아. <laughs>
아니, 저는 여기만 오면 늘 제가 초췌해지거든요. 근데 함께 초췌해질 파트너가 있으니까 즐겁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몸통 회전 5개 시작. 무릎 쭉 당겨주시고 하나, 둘, 셋. 자, 무릎 펴주세요. 무릎 펴주세요.
무릎 안 펴.
<laughs> 체대 출신 맞죠? 하나, 30개 시작. 하나, 둘, 셋, 여덟, 아홉.
저 벌써 얼굴 빨개진 것 같아요.
자꾸 매트 밖으로 이탈하지 마시고 좀 내려와 주세요. 자, 이번엔 현경 프로 혼자만 할게요. 무릎 세우고 먼저 할게요.
아니, 다 시켜주세요, 쌤.
똑같이 시켜달라고?
다.
여기는 그냥 15개, 여기 10개.
네.
네, 다섯, 여섯, 좋아. 너도 올라가고 있어. 셋, 넷, 오케이. 아니, 이거를 하라고?
이걸 하라고요?
상체만 일어나서 갖고 가고, 그렇지, 그렇게 갖고 가고, 아니, 아니.
상체만 일어나라고요? 이렇게 갖고 가고?
그리고 다시 다 던져.
놓고.
그리고 다시 가져가고.
화이팅!
아우, 자, 본인 얼굴에 던지면 재밌는 그림 나와요. 네. 네. 오, 재밌는 거 나올 뻔했어. 15, 18. 오, 분량 욕심이 좀 있네.
와.
자꾸 뭘 만들려고 그래.
이게 웜업이라고요?
일곱. 우리 엉덩이까지 해야지, 웜업이야.
뜨아!
오케이. 잠깐 쉬었다가. 여덟, 아홉, 여덟, 아홉. 오케이.
복근했는데 <laughs> 190이 넘어.
아홉, 하나. 반대쪽. 미리 받지 말고 거기서 받아야 돼. 여기서 받아야 돼. 오케이. 자, 복근 스트레치 한번 합시다. 쭉 하고 돌리고 고양이 자세 쭉. 자, 우리 구르기 하면서 일어나기 한번 되나 볼게요. 구르기 하면서.
응?
야, 네 힘으로 일어나 보다가 잡으라고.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아야. 아, 자, 이화여대 준비. 아! 아우, 좋았어. 하나. 아우, 다치면 안 되니까. 하나, 둘. 아, 오케이. 자, 우리 일어난 김에 이제 물 먹을게요. 물 먹고.
자, 이제 웜업 끝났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둘, 셋. 화이팅! 화이팅이 이렇게 매가리가 없다고? 하나, 둘. 도착하면 바로 출발. 고.
도망가시는 것 같은데 빨리 하고 싶어서?
하나, 둘. 준비하시고.
<laughs> 아, 내가 막아줘야겠다, 이제.
둘. 하나, 둘. 네, 밑에서 스톱! 10초. 하나. 힘들어요? 제 10초가 좀 길어요. 아, 왜 일어나고 그래? 네. 일어나면 시간이 안 가. 다섯. 시간이 안 간다니까. 여섯. 일곱. 자. 호흡했어요?
네.
조금만 더 쉽게. 너무, 너무, 너무 빨리 뛰어. 조금만 더 쉽게. 자, 우리 물 먹을게요. 신발 신고 물 먹고.
협회 회장님, 부회장님 이런 거 아셔야 돼. 이렇게 직원분들이 열심히 일하시는 거.
그러니까요.
굉장히 또 더 가, 여기까지 갖고 와. 갖고 가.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오케이. 자, 여기 잡으세요. 자, 지금 똑같은 자세로.
이거 어떻게 잡아요, 이거?
그냥 아무렇게나 빼세요. 본인 스타일대로.
이
오케이. 유도인가?
이거 유도 업어치기 하는 것 같은데, 지금?
뭐 나오는데, 아까 뭐가? 야, 봤지?
아니, 뭐.
더 잘 따라가라고, 이렇게. 이렇게 보고 배우라고, 여기는. 좋아. 템포 유지하고. 하나, 둘, 하나. 오케이, 스톱. 자, 반대쪽. 뱃사공 출신인가 본데, 돛을 올려놔. <laughs> 오케이, 한 번 쉬고. 하나, 둘, 13, 14, 여섯, 일곱.
네, 끝인가요?
예, 곧 마무리 들어갈 것 같아요.
1부 마무리?
아니, 곧 마무리.
마무리. <laughs>
다섯. 현경 앞에 봐야 돼. 아홉, 그렇지. 열, 오케이. 넷, 그렇지. 자, 스톱. 파워풀하게 갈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개, 하나, 둘, 여덟, 아홉, 오케이. 하나, 하나, 셋, 다섯, 오케이. 와트 6초 탈 건데 내가 얼마나 순간 파워를 내느냐인데 지금 기록이 647. 현경이의 목표는 오늘 이거 깨는 거. 첫 발을 세게 밟아, 알았지?
첫 발을 세 개?
자, 갑니다. 5, 4, 3, 2, 1. 첫 발 세게! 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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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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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예. 638 나왔어, 야, 지금.
아, 진짜. 아, 진짜 미치겠네.
올라갈게. 자, 만약에 여기 기록 깨면 너 다시 타.
다시 타야죠.
3, 2, 1, 준비, go! Let's go! 밟아! 쭉쭉쭉쭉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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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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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케이. 698 나왔어. <laughs>
언니 말이 안 되지 않아요?
아, 잠깐만, 허리 담았어.
허리 이슈 왔어요. 허리 다 담았어, 다음 주면. 야, 이대로 질 순 없지, 지금. 야, 다 올라올 정도로 탔다고, 지금. 하나, 하나! 엉덩이 떼고 밟아! 하나! 가! <laughs> 630, 630.
아,
뱃일을 좀 시켜요, 가서.
쌤, 아, 진짜 자존심 상한다. 어떡해.
열심히 해야지, 뭐, 더 어떡해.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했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했습니다. 아, 고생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아, 체험해보시니까 어땠어요?
비시즌 때 맨날 한다는 게 정말 우리나라 운동선수들 존경스럽고요. KLPGA의 미래가 밝습니다. 그거를 몸소 <laughs>
덕담 감사합니다.
근데 박현경은 별거 아니었다.
뭐 마지막에는 좀. <laughs>
마무리가 지금 별로예요. 지금 계속 버디 치다가 막 보기한 느낌이고 여긴 더블 치다가 버디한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근데 또 이렇게 선수들이 또 비시즌 때 또 얼마나 노력을 하는지 이 영상을 통해서 좀 많이 아실 것 같아요. 또 25년에도 좋은 경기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뭐 앞으로도 뭐 저희 박현경 선수뿐만 아니라 KLPGA 모두 뛰는 선수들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올 시즌 잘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wing the World KLPGA. 아, 감사합니다. 시간 많으시면 한번 타보세요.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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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오케이. 875. 여자 순위 한 6등 정도. 여자 6등. 남자 꼴등.
남자 꼴등.
남자 꼴등. 좋아요.
아니, 좋은 게 아니지.
<laughs>
쿠키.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전지훈련 이제 가시잖아요, 내일 모레.
네, 네.
어디로 가시죠?
베트남의 이제 호치민 쪽에 이제 골프장에서 훈련을 할 예정입니다. 6주 정도 가고요. 일수로는 한 44, 5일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24년도에 가장 좋아진 데이터 중에 하나가 이제 그린 적중률인데요. 아이언샷이 정확도가 많이 좀 좋아졌기 때문에 좋은 성적도 낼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포커스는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장점을 좀 더 극대화하는 훈련, 아이언샷을 좀 집중적으로 훈련을 할 예정이고, 두 번째로는 이제 좀 숏 게임이나 숏퍼팅이 좀 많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작년에 이제 플레이를 하다가 숏퍼팅이 미스가 되면 다음 홀 아니면 그날 경기의 좀 흐름을 좋게 이어가기가 좀 쉽지 않다고 생각이 들어서 숏퍼팅에 이제 좀 성공률을 많이 높이는 훈련을 할 예정입니다. 해마다 그렇게 많이 크게 차이는 나지 않는 것 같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첫 번째는 이제 시즌 첫 승을 최대한 빨리 해야 좀 심적으로도 편하게 좋은 경기를 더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시즌 첫 승을 최대한 빨리 상반기 내에 하는 게 가장 큰 첫 번째 목표고, 전체적으로 시즌을 봤을 때는 제가 작년에 또 아쉽게 놓친 대상을 다시 한번 노리고 싶고 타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더 많이 강해졌거든요. 그래서 훈련 동안 잘 준비해서 마지막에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사실 이거는 좀 저의 능력이라기보다는 또 많은 골프 팬분들께서 저를 이렇게 홍보 모델로 뽑아주셨기 때문에 좋은 플레이와 또 좋은 모습으로 KLPGA 팬분들한테 보답을 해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KLPGA 임직원 모든 분들을 이곳에서 운동시키고 싶습니다. 회장님부터 <laughs> 우리 성다혜 사원님까지. <laughs> 안녕하세요. 이제 투어 7년차에 들어선 박현경 프로입니다. 25년 새해 을사년이 밝았는데요. 또 작년에 많은 응원 보내주신 만큼 제가 좋은 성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또 작년보다 더 잘하겠다고 함부로 말씀드리지 못하겠지만 열심히 준비해서 올해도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저와 저희 KLPGA 모든 선수들을 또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